만약에 여러분이 감신대에 온다면 여러분들의 인생에 가장 훌륭한 선택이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감리교 신학대학교에서 미디어 센터를 맡고 있는 장재호 교수입니다. 오늘은 감신대에서 지성과 영성과 외모까지 겸비하신 아주 훌륭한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교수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감리교신학대학교에서 신약성서를 가르치고 있는 김충연 교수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교수님께서 이제 신약을 전공하시고 가르치고 계시는데요. 신약 분야 중에 특별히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으시고 어떤 분야를 연구하시고 어떤 과목들을 이렇게 가르치고 계시나요?
저에게 제일 신학을 공부함에 있어서 주된 관심은 바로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고 또 실제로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내용과 또 예수님의 행적에 대해서 매우 관심이 있어서 복음서를 전공하게 됐습니다. 또 복음서 중에서도 신약성서의 4분의 1의 분량을 차지하고 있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 매우 관심이 있어서 누가복음을 또 전공으로 박사학위 논문도 작성했습니다.
아, 네, 교수님. 아, 연구 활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혹시 그 중에서 좀 소개해 줄 만한 프로젝트가 좀 있을까요?
네네. 네, 연구재단에서 하는 프로젝트에 제가 한 4개를 같이 참여하게 됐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소개하자면 다종교 사회 속에서의 신약성서의 구원론이라고 하는 주제로 논문을 썼던 게 기억이 납니다. 한국 사회가 여러 다른 다양한 종교와 문화와 함께 공존하고 있는 사회이기 때문에 그 속에서 어떻게 기독교는 또 다른 종교들과 그리고 믿지 않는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어떠한 포용을 가지고 접근하고 그들에게 또 다가서야 되는지에 대해서 함께 학문적으로 또 신약성서를 중심으로 연구해 보려고 그 주제를 선택했는데 그것이 저에겐 조금 한국교회에 기여하는 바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영성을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제가 듣자고 하니 뭐 음반도 내셨고 뭐 가수신 거죠?
아, 예.
가수 <laughs> 활동.
네, 제가 대학 생활 동안 경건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뭔가 이렇게 생각하다가 묵상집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게 됐고 또 유학 가서도 그 큐티를 하는 중에 독일의 Zeit mit Gott이라고 하는 묵상집을 접하게 됐어요. 거기서 그 Zeit mit Gott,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죠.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라는 묵상집을 통해서 너무 많은 그 감명을 받아서 제가 한국에 오자마자 득달같이 번역을 해서 지금은 하함시라는 이름으로 한국교회 지금 출간 두 달에 한 번씩 출간하는 묵상집을 발간하게 되었고요. 찬양은 대학생 선교회 성대 기독학생에 있었는데 거기에서 찬양에 또 관심이 있어서 찬양을 하다 보니까 또 노래를 만들게 되더라고요. 노래를 만들면서 한 5, 6곡을 만들었는데 그걸 만들어서 한 3년 전에 그 미니 앨범을 제작했고, 그리고 운이 좋게 갓피플인가요?
네.
거기서 1위도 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오.
<laughs> 선택이라는 노래인데 찬양이
<laughs> 네.
주님의 은혜로 선택받은 나,
그렇게 했었고, 그렇죠. 아무튼 네.
왜 나를 택하셨는지 이유 모르지만.
네, 뭐 나중에 제가 죽은 다음에 100년, 200년 뒤에 찬송가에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럼 교수님께서 이제 감신 다니실 때나 혹은 뭐 이제 독일에서 유학하셨잖아요. 유학 중에서나 뭐 기억나는 에피소드 같은 것이 있을까요?
독일에 가서 제일 문화 충격을 받았던 건, 이 방송이 독일에 나가면 이게 좀 어떻게 반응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laughs> 나중에 편집해 주세요. 저희 교회는 그 독일 교회를 빌려서 건물을 사용했어요. 근데 주보를 복사하려고 그 교회 목사님 사용하시는 공간에 들어갔다가 오른쪽 한켠에 이렇게 겹겹이 쌓여 있는 맥주, 이거 뭐라고 합니까? 이 상자라고 할까요? 맥주 상자와 위스키, 뭐 이렇게, 위스키는 아니고요. 위스키.
발언이 좀 위험한 것 같은데.
네. <laughs> 맥주 상자라든가 이런 그 포도주 이런 것들이 막 쌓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 교회에 어떻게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있을 수 있나. 그것도 목사님 사무실에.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맥주라고 하는 것이 거기 그 나라에서 그냥 하나의 음료였고, 그리고 예배라든가 모든 모임 이후에 함께 나눌 수 있는 음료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것도 물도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잘 실현하고 있는 나라가 독일이거든요. 그런 것들이 저에게는 좀 매우 신선한 문화 충격이었습니다. 잘 편집해 주세요. <laughs>
<laughs> 채플이 막 달라졌구나. 채플 때 막 카메라뿐만 아니라 뭐 댄스, 음악, 뭐 특송, 뭐 밴드, 뭐 동아리까지 해서 <clears throat> 채플이 굉장히 이제 활력이 넘치는 그런 걸 학생들도 경험하고 있는데, 우리 이제 학생 경건처장 하시면서 어떻게 학생들의 영성들을 이끌어가고 싶으신지, 그리고 학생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무엇인지 좀 나눠주시겠어요?
학생 경건처장으로 임명을 받은 다음에 늘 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 예배가 채플이 좀 살아났으면 좋겠고, 예배에서 많은 학생들이 새로운 힘과 새로운 영적인 소스라든가 또 영적인 회복들을 좀 경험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마음껏 자유롭게 찬양하고 마음껏 하나님 앞에 울기도 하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는 모든 젊음을 좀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그렇게 모든 스태프들하고 같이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네. 딱 듣자 하니까, 아, 그런 노력이 있으니까 이 채플이 이렇게 활성화됐구나라는 생각과 동시에 예배 맡은 부서와 스태프들은 굉장히 힘들겠다.
네. 아유, 네.
네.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감신대 입학을 고민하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요. 감신대 학부건 대학원이건 입학을 고민하는 그런 분들에게 우리 한마디 말씀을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을 하시겠어요?
한마디로 한다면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감신대에 온다면 여러분들의 인생에 가장 훌륭한 선택이 될 겁니다. 여러분에 있어서 가장 인생의 최고의 결혼의 여러분의 배우자를 선택하는 것만큼이나 아니면 그 이상 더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왜 그러냐 하면 감신대에는 다른 뭐 신학교를 이렇게 비교하는 건 아니지만 감신대는 균형 잡힌 신앙과 신학을 훈련받을 수 있고요. 성서, 전통, 체험, 이성이라고 하는 그 네 가지 사변형의 그러한 전통을 가지고 학생들을 ecumenical하게 그리고 세계 어디에 내놔도 기독교적인 마인드와 리더십을 갖고 하나님 나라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지도자를 만들기에 부족함 없는 그런 학문의 전통을 가진 귀한 학교입니다. 정말이에요. 아, 안 돼. 울 것 같아. 이게 요즘 갱년기라서 그래. 예배를 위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참 애써주시는 우리 조교 분들, 그리고 우리 김용빈 쌤, 또 임정남 부장님, 또 이런 많은 분들이 열심으로 우리 채플을 활성화하고 또 예배를 영적인 예배로 만들기 위해서 애쓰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수고와 또 여러분들의 헌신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드릴 수 있는 거 없고 맨날 시키기만 하고 그래서 되게 미안한데 하나님께서 또 저도 기회가 될 때마다 하나님의 만분의 일, 하나님 주실 위로와 또 축복, 이게 만분의 일에도 갚도록 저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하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이거 딱 눈물 닦는 거 이거 넣어야 돼.